안녕하십니까. 태요, 태요, 태요. 오늘은 쪼꼬미 언니랑 또 새로운 호신술을 배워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고! 구독해주세요. 빵빵! 구독해주세요. 빵빵!
헤이, 안녕. 오늘 머리띠 너무 이쁘다. 여러분들 안녕. 잘 지냈어요? 오늘도 새로운 호신술을 배워볼게요. 내 몸을 지켜라!
응? 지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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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희야, 언니 오랜만에 해봤으니까 한번 안아볼까?
네? 네.
반가워. 오랜만이야, 우리 tei. 태희야, 언니가 안아주니까 어때?
기분 좋아요.
좋아?
네.
언니도 태희가 안아주니까 너무 따뜻하다. 태희야.
네?
응?
<laughs>
<laughs> 태희야, 쪼꼬미 언니가 안아주지 않고 만약에 나쁜 사람이 태희를 이렇게 안고 있으면 태희는 어떨 것 같아?
네. 음, 음, 조금면은 부르고나 신고해야 돼요.
<gasps> 우리 tei 너무 똑똑하다. tei 진짜 똑똑한데? 근데 쪼꼬미 언니만 알고 있는 방법이 있는데 tei 혹시 궁금해?
네.
태희도 알려줄까? 여러분 준비됐어요?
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하나, 둘, 셋, 뾰로롱!
둘, 셋, 뾰로롱.
여러분, 손을 자기 볼 옆에다가 있는 힘껏 쫙 펴주세요. 그 다음 앞을 향해서 손을 쭉 뻗어주세요. 쭉! 그 다음에 셋 하면 자기 엉덩이 있는 부분까지 빠르게 내려주세요. 셋! 쫙! 한 번 더. 하나, 쫙! 둘, 쭉, 셋! 좋아요. 한 번 더. 하나, 쫙! 좀 더 붙여주세요, 아가씨. <laughs> 둘, 쭉! 셋, 쭉! 좋아요. 이번엔 연속 동작으로 가볼까요?
네.
자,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이번엔 좀 더 빠르게 가볼게요. 하나, 짝! 집중. <laughs> 둘, 짝, 셋, 하나, 짝. 태희야, 좀 약한 것 같아. 앞에 나쁜 사람, 나쁜? 나쁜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고 한번 해보는 거야. 자, 나쁜 사람 공격! 하나, 저리 가라! 둘, 저리 가라! 셋, 저리 가라! 여러분, 잘 배웠죠? 내 몸을 지키는 방법 꼭 기억하세요. 와, 태희야, 이 게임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뽑으면은 상어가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음, 이렇게?
네.
완전 재밌겠다. 우리 그럼 지금 해볼까?
네.
가위가위보로 순서 정하자. 가위바위보!
가위보, 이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태희가 이겼어. 자, 먼저.
아, 왠지 걸릴 것 같은데.
두근, 두근, 두근.
오!
<laughs> 너무 멀리 던진 거 아니야?
오, 한 개!
한 개, 한 개 좋았어. 무슨 색깔을 뽑을 것인가?
아, 아, 진짜.
두근, 두근, 두근.
<laughs>
두근, 두근, 두근. <laughs> 두근, 두근, 두근.
쪼꼬미 언니. 오!
좋았어. 이제 언니 차례. 하나.
아, 진짜.
두근, 나는 노란색.
아, 무서워.
간다. 예! 안 뽑혔어. 테이.
아우, 무서운데.
두 마리 나와라!
아, 한 마리.
한 마리. 뽑으세요.
아, 무서워.
과연, 과연, 과연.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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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두구, 두구. <laughs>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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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나는 한 번에 아!
응? 아, 이제 언니 차례. 한 마리는 아싸, 한 마리. <laughs> 너무 무심한 거 아니야? <laughs> 언니 뽑는다. 하나, 둘, 셋. 좋았어. 안 걸렸어. 테이.
아, 무서운데.
두 마리.
한 마리야.
아, 아까워.
나이스.
나이스.
아,
두구두구두구 나와라.
오.
아, 두 마리.
아, 걸려라. 나 이렇게 쓰러져야지.
잠깐만. 한 마리. 나는 안 걸린다.
이렇게 쓰러져.
나는 안 걸린다.
걸려라, 걸려라. 아,
아싸. 테이 걸리겠다. 이 테이 걸려.
아, 오, 한 마리. 아, 무서운데.
<laughs> 두근두근두근두근.
상, 상아야, 나 안 물 거지?
아니, 물 건데?
아! 자, 시, 시, 시작.
두근두근두근두근.
오!
안 돼.
<laughs> 하나, 둘, 셋, 넷, 네 개.
한 마리.
오!
어, 뽑을까 말까 뽑을까 말까.
맞아, 맞아, 맞아. 아! <laughs> 상어, 상어가 생선 물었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어? 근데 여기 언니 왜 누워있어?
상어, 상어가 갑자기 어, 이렇게 튀어나오다가 갑자기 쓰러졌어요.
어. 응. 그럼 기절한 거야?
네.
우리 그럼 언니 저쪽으로 한쪽으로 빼놓자.
네.
가자. 어.
어, 힘들어. 어, 내가 쪼꼬미 언니 안전한 데로 데려다 놓고 왔어. 이제 잘 치료받을 거야.
네.
얼른 아줌마랑 같이 쪼꼬미 언니 있는 데로 가자.
안 돼요.
아니야, 언니가 빨리 오라 그랬어. 가자.
안 돼요.
가자. 빨리 가자.
안 돼요.
가자, 가자.
아, 조금 언니가 새로운 방법을 일으켜줬지? 이렇게 손을 뻗고 하나, 둘, 셋!
어?
<laughs>
어, 이게 뭐지?
하나, 둘, 셋!
나 전혀 아무렇지 않은데? 빨리 데려가야겠다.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태희야, 공중에서 손을 흔드는 게 아니라 얼굴을 쳐야지.
<laughs>
알겠지?
네.
얼굴을. 알겠어요?
네.
난 괜찮은데?
하나, 둘, 셋!
어머! <laughs> 어, 너 데려갈 수 있겠다. 난 괜찮아.
하나, 둘, 셋!
아, 아파. 아, 못 데려가겠어. 도망가야지. 아야.
나쁜 사람이 우리 어린이를 앞으로 안았을 때 침착하니 양손에 열 손가락을 펴 이마서부터 아래로 훑어내려 시야에 장애를 주어 당황한 틈을 타서 그 자리를 모면해야 하겠습니다.
어, 너 데려갈 수 있겠다. 난 괜찮아.
우와, 이겼다. 아, 아, 안 되겠다. 쪼꼬미 언니 문병 가야겠다. 상어도 데리고 가야. 아, 오, 깜짝이야. 상어 데리고 가야지. 오늘은 쪼꼬미 언니랑 새로 오신 분들 배웠어요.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무서웠다고요? 안 무서웠어요. 그러면 다음에 더 더 재밌는 호신술을 배워볼게요. 그러면 안녕!
안녕. 이거 너무 무서웠어. 한 번 더 할까?
아니요.
안녕.
안녕! 구독해주세요빵빵!